자, 이제 오늘은 이제 각각 단에 이제 아, 조석 예불을 올리는 순서입니다. 아침에는 이제 위에서 아래로 어, 내려가고, 이제 저녁에는 이제 저 아래에서 어, 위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먼저 극락전 유인물 두 개 받았지요. 어, 극락전하고 신중전하고 받았지. 자, 오늘은 또 극락전스러운 거 어, 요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극락전스러운 거, 어, 신중전스러운 건 다음 시간에 할 때 보시고, 자, 요거 보시면은 다계에 아금청정수 변이감노다 봉헌 극락전. 자, 약사전, 자, 약사전에 아침 예불을 모신다면 봉헌하고 뭐라 해야 되겠습니까? 약사전 이러면 되겠죠. 어? 그렇게 이제 참조를 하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지금 극락전, 약사전, 용화전, 관음전. 그러니까 이제 간, 관세음보살님전에 아침에 이제 어, 단에 예불을 모실 경우는 그러면 봉헌, 관음전 이렇게 참조를 그렇게 하시라 이 말입니다. 아침에는 다계를 올리잖아요. 그죠? 다계 부분을 하죠. 그죠? 아금청정수 변이감무다 극락전 하니까 봉헌, 극락전. 약사전에는 봉헌, 약사전. 또 미륵전, 봉헌, 미륵전. 관음전에는 봉헌, 관음전. 이렇게 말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탁 세 번. 반절로 합니다. 자, 목탁 세 번. 아금 청정수 변이 감노다 봉헌 반절 약사전 원수 큰절 적궁기 일편비심 무공결 범부전도 병근심 불우약사 재난멸 과 일심 빠진 거 있나? 다 했나? 어? 자, 그러면 이제 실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거 해볼까? 하나 골라보세요. 편한 거 실전 한번 해보자. 옳지. 자, 다시 시작. 범은 시현 원려홍심. 일어나라고 아, 아침에는 그지? 일어나라고 딱 치고, 저녁에는 그냥 서가 있으니까 칠 필요 없잖아, 그지? 그래서 대자 대비 해놓고 이제 관세음보살 할 때는 아침이나 저녁이나 똑같아. 여기서부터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맨 한 줄만 다른 거야, 한 줄만. 제일 앞에 요거 시작하는 것만. 어? 큰 절하고 시작하는지 그냥 반절하고 시작하는지 하는 것도 다르지. 봉원 대자 관음전, 봉원 아침에는 봉원 관음전 하면서 큰 절 할 거니까 반절을 했잖아. 관음전하고 했지만은 저녁에는 봉원 대자 반절 안 하잖아. 서사이기 때문에 관음전하고 바로 찍지. 그럼 바로 원수에 나서도 그 목달을 길게 쳐야 되나 짧게 쳐야 되겠나? 응? 반절이니까 길게 쳐야 되나 짧게 쳐야 돼? 짧게 쳐야 되겠지. 원수에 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내일은 요것은 오늘 하는 거는 다 상단이라고 보면 됩니다. 내일 하는 거는 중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분리해서 공부를 하는 거라. 이전에 같이 이제 막 어, 아침 예불만 하루 딱 하고 저녁 예불 또 쭉 했더만은 모두 헷갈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스님 이렇게 딱 끊어서 지금 여러분들 가르치는 거예요. 오늘 한 거 어디라고? 어, 상단. 응? 오늘 한 거는 상단이에요. 부처님과 보살님 전을 했잖아. 그지? 부처님과 보살님이 계시는 곳이 상단이단 말이야. 자, 내일은 중단입니다. 중단. 응? 알겠지? 내일 공부할 부분은 중단. 그럼 하단은 어디지? 하단은. 상단, 중단, 하단이 있잖아. 하단은 어디지 그러면은?
영가단을.
그렇지. 바로 영가단을 하단이라는 거야. 어. 확실한 이름을 알아야 되겠지. 자, 상단은 부처님과 보살님들이 계시는 곳. 그 다음에 중단은 신자님. 자, 하단은 영가님. 응? 그렇지. 자, 우리가 아침에도 예불을 드릴 때도, 어, 자, 영단이 안 모셔져 있으면은 법성게를 안 해도 되는데, 영단이 이렇게 우리 스님처럼 이렇게 교육대학처럼 이렇게 영단이 모셔져 있으면은 예불을 법성게 한 편 올려드려야 됩니다. 응. 그렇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예, 그렇게 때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스님 이야기하는 게 여러분들 이해가 되어져야 되거든. 응? 스님 이렇게 이야기 한마디 하는 것이 이, 이제 이해가 되어져야 된다고. 응. 그런데 하다 보면 모르면 자꾸 물어야 돼요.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